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수명이 길어지지만 악한 자의 햇수는 짧아진다. 의인의 소망은 이루어져 즐거움을 주나 악인의 희망은 좌절된다. 여호와의 길이 정직한 자에게는 성곽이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파멸이 된다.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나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할 것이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발하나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남을 기쁘게 하는 말을 알고 악한 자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 제목은 그 이십구 절의 말씀, 여호와의 길로 정직하게 걷는 자 제목입니다. 여호와의 길로 정직하게 걷는 자, 예, 제목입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수명이 길어지지만 악한 자의 햇수는 짧아진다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 모든 일에 잘 되고 형통하는 방법입니다. 예, 형통하게 되는 방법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그랬는데 형통할 수 있는 길이 뭔지를 알고 그 길로 나아가니 지혜로운 겁니다. 그것이 또한 뭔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하나하나 섭리에 나아가시면서 모든 것을 친히 운행해 가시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이치와 딱 맞으면 일이 순적하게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또 물이 흐르는 대로 그대로 거스르지 않고 그대로 가면 예, 편안하게 잘 갈 수 있어요. 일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치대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로 그대로 가는 것이 형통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악인, 악인은 예, 그 길에서부터 벗어나기 때문에, 다시 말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이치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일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햇수가 짧아진다 그랬죠. 예, 짧아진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모든 순리대로 해나갈 때 잘 되는 겁니다. 형통하게 한겨울에 예, 따뜻하게 옷을 입는 것이 이치에 맞는 거지, 순리에 맞는 거지. 한겨울에 뭐 반팔 입고 밖에 돌아다니면 감기 걸리고 아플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순리에서 어긋나게 가니 육신도 편안하지 못한 겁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끔 사람을 만드셨는데, 예, 그것이 순리인데 거기에서 어긋난 길로 가면 그만큼 고통이 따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면 수명이 길어진다. 예, 육신적인 수명뿐만이 아니라 형통하게 되지만 악한 자는 횟수가 짧아진다 그랬습니다. 형통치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십팔 절에도 의인의 소망은 이루어져 즐거움을 주나 악인의 희망은 좌절된다. 우리 어제도 그 비슷한 말씀 보았지요. 이 의인, 의인의 소망은 이루어진다. 의인이 바라는 것을 얻게 된다. 이십사 절에서 보았는데 의인은 그 바라는 것을 얻게 된다. 의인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똑같은 겁니다. 그저 의인이 소망하는 대로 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의인이 그저 원하는 거, 바라는 거, 심지어 욕심대로 구해도 하나님이 그저 다 주시는 그러한 뜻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게 해주신다 그랬습니다. 의인이 원하는 것이, 마음속에 바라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딱 맞도록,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자기 생각도 좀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바도 있고 뜻하는 바도 있고 했지만 점점 하나님께서 자기 생각 다 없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딱 맞도록 하나님의 길로 온전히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또 이루시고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내 생각이 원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과 딱 맞는 그러한 생활이 되니 그 안에서 또 즐거운 겁니다. 그 안에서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 의인의 소망은 이루어져 즐거움을 준다. 그랬죠. 즐거움을 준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딱 맞으니, 그대로 이루어지니 그 안에서 즐겁고 그 안에서 기쁜 겁니다. 그래서 의인의 뜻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하는 것과 맞게 되는 것인데, 특별히 우리가 의인, 예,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는 겁니다.
의인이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의인이에요. 그러니 그 말씀대로 행할 때에 말씀을 행하는 그만큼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이 점점 일치되고 점점 맞아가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또 그만큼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니 그 결과는 즐거움인 것이고 그 결과는 형통한 겁니다. 그러니 조금 전에 이십칠 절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예, 모든 일에 잘 되고 형통케 되는 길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하지만 반대로 악인의 희망은 좌절된다 그랬습니다. 악인의 희망은 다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니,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지 않으니 그 뜻이 뜻하는 바가 원하는 바가 다 끊어질 수밖에 없고 다 좌절되는 겁니다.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또 그뿐 아니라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평생을 잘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희망하는 것이 다 끊어집니다. 죽는 순간에 다 끊어져요. 악인이 평생을 악하게 살고 평생을 불의하게 재물을 모으고 남에게 손해를 주면서 뭔가 유익을 얻고 하면서 그걸로 잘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희망을 가졌지만 또 그래서 실제로는 평생 동안 그렇게 잘 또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평생을 잘 살았다 하지만 결국은 죽는 순간에 그 모든 희망이 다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다 좌절되고 다 사라져요. 그러니 우리가 악한 자 어찌 뭐 부러워하고 어찌 시기하겠습니까? 예, 다 좌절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여호와의 길이 정직한 자에게는 성곽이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파멸이 된다. 예, 정직한 자, 정직한 자는 여호와의 길로 걸어갑니다. 여호와의 길, 예, 길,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말씀 다 같은 것인데 정직한 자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정직하게 걸어가며 말씀을 정직하게 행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니 실패하지 않고 망하지 않고, 그러니 그 말씀이 마치 성곽처럼, 예, 성곽에 딱 두르고 있으면 대적이 와도 안전할 수 있습니다.
예, 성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성곽이 안전하게 보호해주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갈 때에 그 말씀이 안전한 성곽처럼 그 사람을 지켜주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 안에 있을 때에, 또 다시 말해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대로 걸어갈 때에 안전한 겁니다. 그러니 삼십 절에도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죠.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안전한 겁니다. 성곽처럼 지켜주기 때문에 말씀 안에 있을 때 안전하니 어떤 일 만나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마음이 흔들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조그마한 일을 만나도 마음이 또 요동함을 받고 이리저리 흔들리고 예, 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서 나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흔들리지 않나? 오늘 말씀처럼 말씀 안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있는 게 뭔가 말씀대로 걸어가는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정직하게, 정직하게 걸어가는 겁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 정직하게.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말씀에서 빼거나 더하지 않고, 예, 지키기 어려워 보일지라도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나아가는 그러한 자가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고 형통하고, 예, 얼마나 좋아요. 형통할 뿐 아니라 안전하기도 하고 흔들리지도 않고 믿음에 굳건히 서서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누가? 여호와의 길로 정직하게 걷는 자가. 하지만 악한 자, 예, 계속해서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의인은 이러하다. 하지만 악인은 이렇다. 의인의 결과는 이렇다. 하지만 악인의 결과는 이렇다. 계속해서 비교하고 지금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겁니다. 정직하게 걸어가는 자는 형통하고 안전하지만 반면에 악한 자, 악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심판하십니다. 말씀대로 심판하세요. 이 말씀이 의인에게는 안전한 성곽이지만 그 말씀이 악한 자에게는 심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파멸한다 그랬어요. 파멸한다. 아까 이십구 절에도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파멸이 된다. 예, 여호와의 길이 악한 자에게는 파멸이 된다는 겁니다. 예, 말씀이 파멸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그대로 망한다. 말씀대로 망합니다. 말씀대로. 삼십 절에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할 것이다. 결국은 다 사라지고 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인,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 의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또 여호와의 길로 정직하게 행하면서 말씀을 그대로 행하는 자, 이러한 자들이 의인인데, 의인은 예, 형통하고 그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딱 맞게 되고 안전하고 또 흔들리지 않고 하는 이러한 가운데 살아가지만 악인, 악인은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심판하시니 결국은 파멸하고 횟수는 짧아지고 희망은 좌절되고 예, 땅에 거하지 못한다. 다 사라져버리고 예, 없어진다는 겁니다. 말씀대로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삼십일 절에 의인의 입은 지혜를 발하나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 삼십이 절 의인의 입술은 남을 기쁘게 하는 말을 알고 악한 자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 예. 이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는 그러한 자는 이 즐거움이 있고 평안이 있고 형통하기 때문에 그 길을 자랑하면서 남들에게도 말해줍니다. 본인이 너무나 즐겁고 좋으니 그것을 남들에게도 말해주는 거예요. 이 길로 함께 가자. 이 길로 걸어가니 이처럼 기쁘고 이 길로 걸어가니 이처럼 모든 일이 형통하고 참으로 평안이 있고 즐겁다. 그러니 이 길로 당신도 함께 갑시다. 같이 가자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며 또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 그 입에서 지혜가 나오고 그 입에서 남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좋은 일이 있으면 표정에서도 드러나고 입에서도 또 나오고 행동에서도 그 얼마나 좋아하는지 얼마나 좋은지 그 모든 것이 다 나타나고 드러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서 그것으로서 오는 즐거움과 기쁨이 가득 차 있으면 그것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고 심지어 우리의 표정을 통해서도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에게 지혜를 말해주는 것, 기쁘게 하는 말을 해주는 것, 다시 말해 전도하는 건데, 전도 한마디로 전도하는 것도 이 억지로 하려고 하면 못하는 거지만 그 속에 구원의 은혜의 기쁨이 가득 차면 그것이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입을 통해서 나와요. 흘러나오는 거지요. 기쁨이 가득 차 있으니 입을 통해 흘러나오는 겁니다. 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그 입을 통해 사랑이 흘러나오고 그 행위를 통해 사랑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감사하는 것도 그렇고 겸손한 것도 그렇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그렇고 그 속에 그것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 넘쳐서 흘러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가득 차 있는 그것이 예, 나오는 거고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흘러넘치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악한 자, 악한 자는 사악한 것만 말하다가 그 혀가 잘린다 그랬습니다. 악한 자는 사악한 것만 말하다가 혀가 잘린다. 사악한 것을 말하는 게 뭔가? 자기도 여호와의 길에서 벗어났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 사악한 겁니다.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사악한 거예요. 사악한 거. 그래서 그러한 자는 혀가 잘린다 그랬습니다. 혀가 잘린다. 이 혀가 잘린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두 가지만 볼 수 있는데, 혀가 잘린다는 거. 하나는 이 하나님께서 다 없애신다는 겁니다. 다 없애신다는 겁니다. 뭐를 없애시는가? 사악한 일에 사용하던 것들을 다 없애시는 겁니다. 악한 자가 그 혀를 가지고 사악한 말을 했으니 그 사악한 일에 쓰인, 쓴, 예, 사용한, 이용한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자르시고 없애시는 겁니다. 가령 물질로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주고 믿음에서 탈선하게 만들었으면 하나님이 그 물질 다 없애버리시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주고 사악한 길로 가게 만들었다 하면 하나님이 그 건강한 육신 다 없애시는 겁니다. 뭐가 됐든 사악한 일에 쓰게 쓴, 이용한 그러한 것들, 마치 악한 자의 혀를 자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것들 다 없애버리신다는 겁니다. 혀가 잘린다. 또 한 가지 의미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올바른 길로 가지 못하도록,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도록 열심히 여기저기 다니면서 말하고 또 예, 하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에는 마치 혀가 잘린 것처럼 아무 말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예, 아무 말도 못해요. 함께 죄 짓는 길로 가자, 함께 이 길로 가자 그랬지만 죄 지을 때는 좋고 악을 행할 때는 즐거웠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예, 심판이 임하고 나니 이제는 아무 말도 못하는 겁니다. 아무 할 말이 없게 돼요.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혀가 잘리는 겁니다. 혀가 잘리듯 할 말이 없게 되는 그런 가운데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자의 길로 가서는 안 되고 오늘 제목과 같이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되 정직하게 그 길로 걸어가는 자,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여러 가지로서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형통케 해주신다 그랬어요. 형통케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에게 또 즐거움을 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속에 있는 것들이 입을 통하여 나올 수 있을 만큼 충만하게 모든 것을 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길, 여호와의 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지키고 행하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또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는 결국 파멸하고 끊어지고 소망이 없어지고 또 형통치 못하게 되고 혀가 잘리게 되는 그러한 가운데 빠지지만 여호와의 길로 정직하게 걸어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면에 있어 즐겁게 형통하게 또 일이 잘 되게 안전하게 흔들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또 배웠음에도 여전히 악한 길로 걸어가는 미련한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되겠사오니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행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좋은 것들을 많이 약속해 주셨는데 이 가운데 다 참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